안녕하십니까. 강영천의 스쿠버 다이빙 이야기입니다. 어, 아마 어떤 분이 그 다이빙을 처음 배우시고 어, 너무너무 즐겁게 다이빙을 했는데 다이빙 할 때 물속에서 발이 굉장히 아팠다고 그럽니다. 그래서 일단은 다이빙하고 나서 문제가 생기면 다 감압병이라고 생각하고 저한테 이런 재밌는 질문을 하셨어요. 카카오톡으로 몇 개의 재밌는 사진을 보내시고 지금 현재 본인 발사정이 그렇습니다. 아, 아이고 박사님 해놨습니다. 아이고는 어디로 가는다는 이야기인지 모르겠습니다. 다이빙 시작한 지가 삼 주고 엄청 재미납니다. 한참 재미날 때입니다. 아직 장비는 제가 구입을 못했고요. 태국 푸켓에서 삼 일간 어, 장비를 빌려서 교육도 받고 다이빙도 하고 했는데 막 끝날 때쯤 되니까 지금 양측 발가락이 다 부풀어 오르고 엄지 쪽, 엄지발가락 쪽이 특히 엄청 아프고 감압병입니까? 이렇게 질문을 하셨어요. 여러분들은 초보 때 이런 경험이 없었어요? 그 다이빙 후에 발가락이 부어오르는 것은 그, 서, 그 서양 애들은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. Fin foot. 핀 때문에 생기는 다리의 병이라는 거죠. 이것은 거의 대부분이 초보자의 애환입니다. 이 특히 자기 장비를 소유하지 못하고 어, 자기 장비를 소유를 해도 잘못 사가지고 발에 맞지 않고 꽉 끼우고 끼는 또 그 핀을 잘 맞지 않는 그 핀 포켓 안에 발을 집어넣고 처음엔 다 이런 건가 보다 하고 다이빙을 하다 보면 이게 눌려서 혈행장애가 오고 그때부터 발가락이 붓고 이게 시간이 좀 지나면 뭐 타박상처럼 이렇게 퍼렇게 멍까지 들죠. 이렇게 되면 걷기가 힘들어집니다. 어, 그 다행히 이 fin foot은 그 다이빙 후에 오는 발가락 부종은 대부분이 한 이틀 지나면 어, 원상 회복이 됩니다. 그 감압병이라면 이렇게 어떤 그 손발의 한쪽에 지역적으로만 이런 발적이 나타나고 통증이 오고 이러지는 않습니다. 그래서 그 핀과 부츠를 조사해 보고 그것이 좀 작아서 그렇다 이렇게 하면 이건 거의 그냥 발가락에 생긴 상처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
어, 핀 스트랩이 너무 조이는 것도 조금, 어, 조절을 해줄 필요가 있습니다. 너무 느슨하게 하면 자꾸 벗겨지기 때문에 조금, 어, 교육하시는 분들도 처음에 되게 탄탄하게 하려고 하는 시도들이 있죠. 어, 피하는 게 좋습니다. 그 다음에 핀에 있는 그 포켓도 핀의 사이즈에 따라서 굉장히 다양한데 한 두세 개 신겨 보시고 약간 여유가 있는 것을 신겨야지 이런 현상을 피할 수 있습니다. 어, 제일 다행스러운 것은 이렇게 생겼던 부종은 대부분이 저절로 가라앉습니다. 아주 운이 없어서 거기에 어떤 타박상 같은 걸 입게 되면 그 껍질이 벗겨지고 이러면 그게 염증이 온다든지 하는 이 차 감염이 온다면 그때는 어, 병원 치료를 받는 게 안전하겠죠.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자기 발에 잘 맞는 부츠, 그 부츠를 신은 발에 편안하게 신기는 핀, 이 두 가지를 잘 사용하시면 이런 그 발가락 부종이 다이빙 이후에 오는 fin foot이라고 하는, 어, 현상은 저희들이 피할 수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